11월 30일 화요일 사사기 14장 1절로 20절 말씀. 삼손이 딤나에 내려가서 거기서 블레셋 사람의 딸들 중에서 한 여자를 보고 올라와서 자기 부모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딤나에서 블레셋 사람의 딸들 중에서 한 여자를 보았사오니 이제 그를 맞이하여 내 아내로 삼게 하소서 하매, 그의 부모가 그에게 이르되, 네 형제들의 딸들 중에나 내 백성 중에 어찌 여자가 없어서 네가 할례받지 아니한 블레셋 사람에게 가서 아내를 맞으려 하느냐 하니, 삼손이 그의 아버지에게 이르되, 내가 그 여자를 좋아하오니 나를 위하여 그 여자를 데려오소서 하니라. 그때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을 다스린 까닭에 삼손이 틈을 타서 블레셋 사람을 치려 함이었으나 그의 부모는 이 일이 여호와께로부터 나온 것인 줄은 알지 못하였더라. 삼손이 그의 부모와 함께 딤나에 내려가 딤나의 포도원에 이른즉 젊은 사자가 그를 보고 소리 지르는지라. 여호와 영이 삼손에게 강하게 임하니 그가 손에 아무것도 없이 그 사자를 염소 새끼를 찢는 것 같이 찢었으나 그는 자기가 행한 일을 부모에게 알리지 아니하였더라. 그가 내려가서 그 여자와 말하니 그 여자가 삼손의 눈에 들었더라. 얼마 후에 삼손이 그 여자를 맞이하려고 다시 가다가 돌이켜 그 사자의 주검을 본즉 사자의 몸에 벌떼와 꿀이 있는지라. 손으로 그 꿀을 떠서 걸어가며 먹고 그의 부모에게 이르러 그들에게 그것을 들여서 먹게 하였으나 그 꿀을 사자의 몸에서 떠왔다고는 알리지 아니하였더라. 삼손의 아버지가 여자에게로 내려가매 삼손이 거기서 잔치를 베풀었으니 청년들은 이렇게 행하는 풍속이 있음이더라. 무리가 삼손을 보고 30명을 데려와서 친구를 삼아 그와 함께 하게 한지라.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이제 내가 너희에게 수수께끼를 내리니 잔치하는 이래 동안에 너희가 그것을 풀어 내게 말하면 내가 베옷 30벌과 겉옷 30벌을 너희에게 주리라. 그러나 그것을 능히 내게 말하지 못하면 너희가 내게 베옷 30벌과 겉옷 30벌을 줄지니라 하니, 그들이 이르되, 네가 수수께끼를 내면 우리가 그것을 드리리라 하매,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먹는 자에게서 먹는 것이 나오고 강한 자에게서 단 것이 나왔느니라 하니라. 그들이 사흘이 되도록 수수께끼를 풀지 못하였더라.
일곱째 날에 이르러 그들이 삼손의 아내에게 이르되 너는 네 남편을 꾀어 그 수수께끼를 우리에게 알려달라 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너와 네 아버지의 집을 불사르리라. 너희가 우리의 소유를 빼앗고자 하여 우리를 청한 것이 아니냐? 그렇지 아니하냐? 하니 삼손의 아내가 그의 앞에서 울며 이르되 당신이 나를 미워할 뿐이요 사랑하지 아니하는도다. 우리 민족에게 수수께끼를 말하고 그 뜻을 내게 알려주지 아니하도다 하는지라. 삼손이 그에게 이르되 보라, 내가 그것을 나의 부모에게도 알려주지 아니하였거든 어찌 그대에게 알게 하리요 하였으나 7일 동안 그들이 잔치할 때 그의 아내가 그 앞에서 울며 그에게 강요함으로 일곱째 날에는 그가 그의 아내에게 수수께끼를 알려주매 그의 아내가 그것을 자기 백성들에게 알려주었더라. 일곱째 날 해지기 전에 성읍 사람들이 삼손에게 이르되 무엇이 꿀보다 달겠으며 무엇이 사자보다 강하겠느냐 한지라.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내 암송아지로 밭 갈지 아니하였더라면 능히 내 수수께끼를 풀지 못하였으리라 하니라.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갑자기 임하시매 삼손이 아스글론에 내려가서 그곳 사람 30명을 쳐 죽이고 노략하여 수수께끼 푼 자들에게 옷을 주고 심히 노하여 그의 아버지의 집으로 올라갔고 삼손의 아내는 삼손의 친구였던 그의 친구에게 준 바 되었더라. 여호와께로부터 나온 것. 그의 수수께끼처럼 삼손은 종잡을 수 없는 행보를 이어갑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이 틈을 타서 블레셋을 치려는 여호와의 계획임을 아무도 알지 못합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이스라엘은 영적인 하강을 거듭하고 사사들은 기드온에서부터 입다에 이르기까지 점점 타락해가며 급기야 삼손은 하나님께 사명과 복을 받았으면서도 정욕에 사로잡힌 최악의 사사로 변질됩니다. 그러나 이 극악의 상황에서도 하나님은 그 배후에서 흔들림 없이 자신의 약속을 이루어 가십니다. 백성들은 블레셋의 압제를 기정사실화하며 구원해달라고 부르짖지 않고 사사 삼손은 백성을 구원하기는커녕 블레셋 딤나 지역의 여인과 혼인하려 하지만 삼손 뒤에 계신 하나님은 그 틈을 타서 블레셋을 치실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상황 뒤에도 하나님이 계십니다. 우리가 그르친 것들도 하나님은 다 여호와께로부터 나온 것으로 회복하시고 완성하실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소견내 옳은 대로 행하는 백성들의 시선을 하나님께 돌이켜야 할 삼손이 도리어 가장 앞장서서 자기의 소견대로 행하고 있습니다. 포도나무와 시체를 멀리해야 하는 나실인의 규례와 정반대로 이방 여인에게 청혼하기 위해 포도원을 통과하고 꿀에 정신이 팔려 사자의 시체를 만집니다. 시체에서 나온 꿀을 부모에게도 주어 부정을 전염시키기까지 합니다. 사자와 겨루고 블레셋 사람들에게 보복하는 사사로운 일에는 하나님의 영을 구하면서 죄를 분별하고 거룩한 일상을 지켜내는 일에서는 하나님의 영과 멀어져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으로 부름받은 내 시선은 하나님의 영에 사로잡혀 있습니까? 삼손이 낸 수수께끼를 마치려고 블레셋 사람 30명이 아내를 협박하자 아내는 삼손에게 도움을 요청하지 않고 자기 가족과 동족의 편에 섭니다. 결국 내기에서 진 삼손은 내기의 대가인 옷 30벌을 다른 블레셋 지역의 사람들에게서 노력하여 마련합니다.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위해서 전쟁을 벌인 것이 아니라 블레셋 친구에게 배신당한 것을 앙갚음하려고 다른 블레셋 사람들을 죽인 겁니다. 하지만 그 틈에도 하나님의 영이 역사합니다. 이스라엘을 학대하던 블레셋의 비열함에 대한 하나님의 보복과 가나안화된 이스라엘과 블레셋의 연합을 깨뜨리려는 하나님의 계획이 제멋대로인 삼손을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주여, 눈에 좋은 대로 사는 삶이 아니라 주님 말씀에 순종하는 나실인이 되게 하소서. 오늘 본문 말씀이 되게 길죠. 14장 전체인데 삼손의 만행이라고는 할까요? 아니면 방탕함이라도 할까요? 하나님이 삼손이 이런 사람이라는 것을 왜 모르셨겠어요? 그런데 그러한 삼손을 이용하신 거죠. 그러한 삼손을 활용하신 거죠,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우리 눈으로는 아, 쟤가 무슨 나실인이야, 완전히 미쳤구만, 그렇게 평가를 할 수밖에 없는 그 삼손을 통해서 블레셋을 골탕 먹이고 블레셋 사람들을 심판하시는 거죠. 누가요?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우리는 모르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시는지. 이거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보니까 아, 이게 하나님의 역사였구나라는 것을 아는 거지, 지멋대로인 삼손을 통하여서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블레셋 사람들을 처벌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래서 이런 거를 볼 수 있는 눈이 있는 사람이 선지자고 선견자고 정말 영적으로 깨어있는 사람이겠죠. 우리는 삼손이 하나님으로부터 정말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위한 사사로 세워지기 위해서 나실인으로 태어나게 하셔가지고 하나님의 복을 받으면서 자라난 것을 참 기대하는 마음으로 지금 보고 있는데, 이게 청년으로 성장한 삼손이 첫 번째 한 일이 뭐냐? 그냥 그 당시에 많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랬듯이 이방 민족하고 결혼을 하려고 했던 거죠. 그냥 딱 봐서 아, 이쁘네, 나의 아내로 삼아야지, 그런 거죠. 자기의 잘못된 욕망을 따라서 딤나 여인, 블레셋 여인과 결혼하려고 부모님께 쫄라댑니다. 아이, 저 결혼하고 싶다고요. 저 여자랑. 저 여자를 데리고 오세요. 네. 이것은 당시 삼손이 얼마나 그 이스라엘 사람들처럼 살았는가. 그러니까 이렇게 하는 삼손의 행동은 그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의 일반적인 모습이었다 하는 거죠. 그야말로 제각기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던 사사기 시대의 이스라엘 사람들의 모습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삼손의 잘못과 결함에도 불구하고 그를 통하여서 블레셋을 심판합니다. 그래서 나중에 보면 아시겠지만 여하튼 모든 것은 하나님의 뜻이었고 하나님의 역사였다 하는 걸 알 수 있죠. 삼손은 하나님의 영을 받아서 사자를 맨손으로 죽여버립니다. 아구를 확 찢어버렸나 봐요. 아니, 염소도 못 찢죠. 손으로 어떻게 찢어요? 근데 <laughs> 하여간 삼손은 사자가 보통 1톤이 넘지 않습니까? 예, 1톤. 그 엄청난 거구의 동물한테 그냥 한 발로도 한 방 맞으면 바로 기절할 텐데 그 사자를 맨손으로 잡아서 죽여요? 이 말이 안 되죠. 네.
우리가 타잔 영화에서 보는 거는 실제로 절대 일어날 수 없는 일입니다. 사자와 맨손으로 싸워서 이길 수 있는 인간은 아무도 없어요. <laughs> 말이 안 됩니다. 근데 성경에는 있습니다. 바로 삼손. 삼손이 자기 힘으로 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셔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한 것이죠. 삼손은요, 그 당시에 정말 악한 이스라엘을 대표합니다. 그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거룩한 백성들이 하나도 없었어요. 나실인으로 태어났지만, 나실인처럼 전혀 살지 않았죠. 이방 여인과 결혼했지, 죽은 동물 시체를 만졌지, 그리고 나중에 보면 그 창녀와 교제를 합니다. 참 생각이 없는 삼손. 반복적으로 말씀드리지만 당시 삼손만 이런 게 아니라는 것이죠. 그 당시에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런 죄를 저질렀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삼손의 죄악된 행실에도 불구하고 그를 통해서 주권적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고자 하는 것입니다. 이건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우리가 흔히 말하는 신의 한 수? 네, 하나님은 신이니까 당연히 신의 한 수인데 왜 이게 신의 한 수냐? 삼손의 이 비도덕적인 행실을 보면은 도대체 이 사람이 이스라엘의 사사가 될 거라고 아무도 생각을 못하는 거죠. 그런데 삼손을 통해서 블레셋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계략이 숨어 있었던 것입니다. 계략이라고 하면 안 되죠. 네, 작전이 숨어 있었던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스라엘이 이 당시에 구원을 어떻게 받았냐? 그것은 삼손이 잘해서, 삼손이 죄를 회개했다든지 이런 부분보다는, 글쎄요, 삼손의 선행이나 이런 거랑 전혀 상관없이 무조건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불쌍하게 여기셨기 때문에 주권적으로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구원했다. 이렇게밖에는 결론을 낼 수 없는 거죠. 이렇게밖에는 결론을 낼 수 없는 거죠. 네. 자, 우리는 사사기를 통해서 정말 영웅적인 그 사사들의 무용담을 이야기할 수 있겠다고 생각을 했던 맨 처음의 생각이 완전히 무너지고 있는 것을 경험합니다. 저 스스로도 그렇고요. 예. 사실 이렇게 성경 말씀을 쭉 강해 설교로 계속 순서대로 이렇게 설교를 하게 된 것은 매일 성경을 통하여서 이루어진 거고요. 그래서 저 스스로도 설교하면서 제가 저 자신한테 설교하면서 은혜 받잖아요. 그런데 사사기를 보니까 이제 며칠 있으면 사사기가 끝이 날 텐데, 사사들 내가 볼 때는 저 드보라 한 사람 빼놓고는 대부분의 사사들이 별로 그렇게 <laughs> 하나님께 마음에 드는 사사는 없었던 것 같아요. 사사기는 영웅적인 사사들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런 거죠. 그들의 인간적인 약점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사랑하셔서 그들을 택하셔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셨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전적으로 신실하신 분이다. 그런 결론인 거죠. 우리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이 우리가 잘나서, 우리가 뭐 선해서, 우리가 이뻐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게 아니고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구원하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할 일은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릴 수밖에 없는 인생이라는 겁니다. 인간들에게서 뭐 이렇게 좋은 게 나올 수 있겠어요. 제발 잘난 체 하지 마시고 하나님만을 경외하며 그분의 은혜의 구원에 감사하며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시기 바랍니다.